어, 안녕하십니까. 어, 손해평가사 시험과 관련해서 뭐 제일 과목 어, 상법 중에서 이제 보험평가 관련해서 강의를 어, 담당하게 된 안병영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뭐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뭐 강의로 이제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뭐 손해평가사 시험에서 이제 뭐 보험평가 관련된 부분, 뭐 그렇게 이제 어려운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이제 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기본적인 사항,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어, 주의를 하면서 뭐 정리를 하시면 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우선 여러분들 이제 보험법 중에서 뭐 제일 장 총론과 관련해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시험 과목은 뭐 상법에 있는 내용 중에서 어, 보험 자체가 어, 보험과 관련된 부분, 뭐 이 부분이 이제 여러분들 이제 시험 주 대상입니다. 자, 그래서 뭐 앞에 뭐 보험제도와 관련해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그 보험은 어, 사회경제제도 중 하나로 어, 사회경제제도 중 하나면서 실생활에서 뭐 언제 터질지 모르는 불안을 해결하고 비탄, 뭐 사고, 위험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 어, 단체를 형성하고 일정한 금액을 모아 어, 기금을 만든 뒤 사고가 발생했을 때 뭐 사고 당사자가 기금에서 피해 금액이나 그 외 재산 형태 급여를 받는 뭐 그와 같은 제도가 어, 보험이라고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보험 자체는 이제 하나의 뭐 사회 경제활동 중에서 하나의 제도다. 자, 그래서 서로 뭐 위험성을 가지고 있는 자, 비탄, 뭐 위험성을 가지고 있는 어, 그와 같은 사람들이 어, 금액을 일부 어, 객출을 한다 이렇게 되는데 서로 어, 나눠서 거둬서 어, 돈을 이제 마련하는 뭐 그와 같은 이제 형태를 객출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그리고 이와 같은 이제 객출해서 어, 기금을 만들었다. 하나의 이제 여러 사람이 단체를 만들어서 뭐 동일한 위험을 가진 사람들이 주로 돈을 모아서 하나의 이제 기금을 만들고, 그리고 이와 같은 이제 사고가 발생했을 때, 사고가 발생하게 되면 어, 금액을 어, 납부한 사람한테 해당되는 손해 등과 관련해서 보상할 의미에서 뭐 지급을 하는 어, 그와 같은 이제 하나의 이제 제도를 뭐 일반적으로 보험제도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 뭐 위험성을 가지고 있는 동일한 사람들이 하나의 이제 단체, 단체를 만들고 그 사람들이 어, 하나의 이제 위험에 대비해 가지고 돈을 객출, 가까이 이제 모아서 하나의 이제 기금을 만들고, 어, 그리고 기금 운영과 관련해서 뭐 해당되는 이제 사고가 발생하면 어, 객출했던 사람한테 지급하는 뭐 이와 같은 사회 경제 제도를 일반적으로 뭐 법에, 아, 일반적으로 이제 보험 제도다 이렇게 이제 표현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 뭐 보험의 이제 개념 관련해서 이 부분 좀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험과 관련해서 보험의 이제 목적과 관련해서 나와 있습니다. 그 보험 목적, 뭐 좀 전에 설명드렸던 내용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자, 그래서 뭐 경제생활에 불안을 제거할 목적으로 동종의 어, 우연한 사고 발생 위험에 처한 어, 다수, 다수인이 어, 결합해서 어, 보험단체를 구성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소액의 금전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법적으로 이제 보험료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그래서 뭐 소액의 이제 금전을 객출, 뭐 객출, 객출한다는 건 모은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각, 각출해서 어, 기금을 형성하는데, 여기 이제 기금이 주로 뭐 동일한 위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돈을 어, 가까이 이제 모아서 뭐 하나의 이제 돈을 모은 그와 같은 이제 공동재산을 기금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기금을 형성한 뒤에 어, 사고를 당한 자가 있으면 뭐 사고를 당한 자에 대해서 금전이나 그 밖에 이제 재산적 어, 급여를 받는 뭐 이와 같은 이제 제도가 어, 사회 경제제도로서 보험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래서 뭐 보험의 이제 개념하고 목적 그 부분 좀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험과 관련해서 보험의 이제 기본적인 특성과 관련해서 나와 있습니다. 어, 보험의 이제 특성 자체는 여러분들 이제 법에서는 규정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뭐 일반적으로 이제 이론상으로 어, 분류를 할 때 뭐 보험이 가지고 있는 특성입니다. 그 측에, 어, 그래서 첫 번째는 어, 보험이란 건 뭐 사회경제 활동하는 데 있어 위험 자체를 결합시키고 그 결합시킨 위험을 정각, 어, 주로 이제 분산시키고, 그다음에 이제 발생된 손해와 관련해서는 실제 발생된 손실에 대해서 보상하는 것. 이게 뭐 손해보험에서 가장 큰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발생된 사고와 관련해서 보상한, 뭐 우연적 발생한 사고와 관련해서 손실 보상을 한다. 자, 그래서 뭐 보험의 이제 가장 기본적인 특성은, 어, 크게 이제 네 가지 특성으로 해서 각각 분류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첫 번째 보시면 위협과 관련해서 위험의 결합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뭐 위험의 이제 결합은, 어, 동일한 위험을 가지고 있는, 어, 해당되는 이제 계약자들의 손해와 관련해서 그 손해를, 어, 실제 이제 발생된 손해를 평균 손해로 이제 대체하는 뭐 그와 같은 이제 이론을 위험의 결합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때는 이제 해당된 이제 사고가 발생하면, 어, 손해와 관련해서 해당 보험에 가입한, 어, 모든 사람들에게 다, 어, 분산시키는 뭐 이와 같은 효과를 위험의 결합이라고 한다. 뭐 이걸 뭐 일반적으로 대수의 이제 법칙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그래서 만약 이제 자동차 손해와 관련해서 자, 자동차 이제 운행과 관련해서 발생할, 어, 사고와 관련해서는 대부분 운전자들이 뭐 운행과, 운행에 따른 발생사고 각각 부담합니다. 자, 그럼 이제 자기가 이제, 어, 운행을 하다가 발생해서 뭐 발생된 손해액이 자, 일천만 원의 손해가 발생했다. 자, 근데 뭐 이와 같은 이제 일천만 원 손해와 관련해서, 어, 열 명이, 아, 백 명이 각각 십만 원씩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적립을 해놨다. 그럼 이때는 뭐 나중에 이제 사고가 발생하게 되면 뭐 본인 개인적으로는 일천만 원 손해지만 뭐 여기 이제 각각 뭐 백 명이 같은 위험을 봐서 돈을 각각 착출을 해서, 어, 모아놨다. 그럼 이때는 해당되는 이 위험이 백 명한테 각각, 어, 백 명이 이제 위험을 결합을 하고 그 결합했던 게 가입한 사람한테 전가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경우를 위험의 전가다 이렇게 이제 표현합니다. 그래서 위험의 전가는, 어, 보험에 가입한 사람들이, 어, 각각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와 같은 이제 위험 규모에 맞춰 뭐 책정된 보험료와 관련해서 보험료를, 어, 일단 뭐 납부를 하게 되면, 즉 각출을 하게 되면, 어, 나중에 이제 발생된, 어, 손해와 관련해서 그 손해 위험을, 어, 다른 사람한테 이제 각각 뭐 이전시켜, 이전시킨 그와 같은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경우를, 어, 위험의 전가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 뭐 첫 번째 이제 위험의 결합하고 위험의 전가, 어, 두 가지 좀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 이제 <clears throat> 보험의 특성 중에서, 어, 보상과 관련해서 특성. 어, 일반적으로 이제 손해보험과 관련해서는 실제 발생된 손실에 대해서만 보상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실제 손실에 해당되는 뭐 이와 같은 이제 실제 손실에 대해서 보상하는 게 보험의 주 목적이기 때문에 뭐 그 이외에, 어, 금전적으로 이익을 주는 것, 이거는 원래, 어, 보험의 이제 성격 여기 해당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험에 따른 보상은 뭐 일반적으로 이제 우연적 손실에 대한 보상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거는 뭐 우연한 사고에 대해서 우연하게 발생된 사고와 관련해서 보상하는, 어, 그와 같은 이제 제도입니다. 자, 그래서 뭐 일반적으로 이제 도박성을 가지고 있다 또는 뭐 사행성을 가지고 있다 표현하는데, 어, 결과가 뭐 확실하게 발생된 그와 같은 사고가 아니고 뭐 우연하게 발생한 사고와 관련해서 그 사고에 따른, 어, 손실과 관련해서 보상하는 게 원래, 어, 보험의 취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뭐 보험의 특성과 관련된 부분, 부분 좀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험의 종류와 관련해서 나와 있습니다. 그 보험의 종류 여러분들 시험에서 뭐 그렇게 크게 많이 출제는 안 되지만 여러분들 이제 이해 정도만 좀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어, 첫 번째 이제 상법에서 정하고 있는, 어, 보험의 이제 종류와 관련해서 나와 있습니다. 어, 손해보험하고 인보험, 어, 두 가지, 어, 두 가지 이제 분류는 상법에서 이제 일반적으로 분류하는, 어, 보험의 이제 종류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손해보험은 뭐 사고가 발생했을 때, 어, 보험에 가입한, 어, 보험 계약자 등과 관련해서 뭐 재산상의 손해에 대해서 어, 보상해주는 그와 같은 보험을, 어, 상법에서는 손해보험이다. 어, 그래서 뭐 손해보험은, 어, 손해 해주는, 어, 손해와 관련해서 보장해주는 대상이 재산상의 손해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래서 뭐 화재보험이나 운송보험, 해상보험, 책임보험, 자동차보험, 보증보험, 뭐 일반적인 이와 같은 보험이, 어, 손해보험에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인보험과 관련해서 나와 있고, 인보험은 보험의 대상이 사람의 인명, 즉 생명하고 그 다음 신체, 어, 여기 이제 두 가지가 보험의 대상이고, 어, 생명, 즉 인명 또는 신체에 사고가 발생했을 때, 뭐 이때 이제 보상하는 보험입니다. 자, 그래서 뭐 인보험의 종류로서 가장 대표적인 건, 어, 생명보험하고 상해보험, 질, 질병보험, 뭐 이런 보험은 분류상, 어, 인보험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급 방법에 대해서, 즉 보험금 지급 방법에 따라, 따라서 정액보험하고 부정액보험, 어, 두 가지로 구분합니다. 어, 정액보험은, 어, 사고가 발생하게 되면 뭐 계약 당시에 체결한, 어, 금액으로 해서 지급하는 보험이 정액보험입니다. 그 대표적인 게 생명보험이다. 자, 그래서 뭐 계약 체결할 당시에, 어, 피보험자가 자, 사망을 하게 되면 뭐 사망 시에는 십억 원을 지급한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계약을 체결했다. 그러면, 그러면 이때는 뭐 사망하게 되면, 어, 십억, 십억이란 정액 자체, 십억이란 정해진 금액으로 해서 각각 보험금을 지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부정액 보험이다. 어, 사고가 발생했을 때, 어, 실손 금액을 보험, 어, 실제로 발생된 손실, 손해 부분에 대해서 보험금으로 지급을 하는, 뭐, 그와 같은 보험이, 어, 부정액 보험입니다. 어, 그래서 뭐 재산보험이나 손해보험, 뭐 이런 부분이 여기 해당이 한다 되는데, 어, 주로 뭐 자동차 보험 같은 경우, 직업과 관련해서는 일단 뭐 한도, 뭐 사고 발생과 관련해서 차량과 관련해서 일천만 원, 자, 한도 이렇게 되어 있으면, 어, 직업 한도는 일천만 원이지만 뭐 실제, 어, 수리비라든지 이 부분이 만약에 삼백만 원 발생했다. 그럼 이때는 뭐 자동차 사고 발생에 따른 뭐 수리와 관련해서는, 어, 일천만 원, 자, 한도, 한도, 한도에 대해서 지급하는 게 아니고 실제, 어, 수리와 관련해서 삼백만 원, 뭐 여기에 대해서 각각 지급합니다. 그러니까 이와 같은 보험을 부정액 보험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입 대상에 대한 분류. 어, 기업보험하고 가계보험, 자, 두 가지로 구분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기업보험은 주로, 어, 해당되는 이제 기업, 업체 등과 관련해서 각각, 어, 해당되는 기업의 이제 경영, 뭐 이런 분에 대해서, 어, 보호하기 위해서 가입하는 보험이 기업보험입니다. 자, 뭐 해상보험이나 항공보험, 어, 또는 뭐 재보험 또는 물건 또는 건물 등에 대한 화재보험, 어, 주로 이제 기업 경영하는, 어, 경영자가 물건이나 건물에 대해서 화재보험 가입했다. 어, 이와 같은 경우에는, 어, 주로, 어, 기업과 관련해서 경영, 경영을 이제 위해서 가입했기 때문에 기업보험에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에 가계보험은 뭐 개인이, 어, 안정적인 가계생활을 할 목적으로 해서 가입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주로 뭐 인보험에 해당되는 생명보험이라든지 또는 개인이 자기 주택과 관련해서 뭐 화재보험 등에 가입하면 뭐 이와 같은 경우에는 성격은 뭐 가계보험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개별, 어, 보험 목적 범위에 따른 구분과 관련해서 뭐 개별보험하고 집합보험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어, 개별보험은, 어, 손해보험 같은 경우 뭐 개개의 이제 물건 뭐 여기에 대해서 보험의 목적으로 하거나 또는 사람과 관련해서는 뭐 사람을 이제 개별, 어, 사람을 대상으로 해서 보험의 목적으로 하면 개별 보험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집합보험과 관련해서는 뭐 집합된 물건을 일괄해서, 어, 보험의 목적으로 한 때는, 어, 이때는 뭐 집합보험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만약에 건물과 관련해서 자, 화재보험에 이제 가입할 때 해당, 어, 건물 자체의 이제 화재보험, 건물 자체에 대, 대한 화재보험 이외에, 어, 여기 이제 건물 내부에 들어가 있는 뭐 건물 사용과 관련된 각종 동산, 뭐 설치가 되어 있는 기계류나 이런 부분도, 어, 각각 이제 보험의 목적으로 해서 만약에 설정하게 되면, 뭐 이와 같은 경우에는 건물이라는 하나, 하나의 이제 부동산뿐만 아니고 건물 내부에 이제 각종 설치되어 있는 동산 부분도 각각, 어, 여기 이제 보험의 범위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승강기라든지 또는, 어, 그 밖에 이제 건물 사용에 필요한 뭐 동산을 재산을 이제 같이 묶어서, 어, 함께 보-, 화재보험을 설정하게 되면 이때는, 어, 집합된 물건, 물건을 한 번에 묶어서, 어, 보험의 목적으로 한 걸로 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보험은 집합보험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하고, 자, 이와 같은 이제 집합보험 안에 피보험자의 가족 또는 사용인의 물건이 포함되어 있으면 뭐 이와 같은 경우에도 집합보험 목적에 포함된 걸로 인정합니다. 이 부분 좀 주의하시고, 자, 그래서 뭐 피보험자 자체의 물건뿐만 아니고 피보험자의 가족, 그 다음에 사용인 이렇게 되어 있는데 주로 직원, 직원의 이제 물건 등이 포함된다. 그럼 이와 같은 경우에도 각각, 어, 해당되는 이제 집합보험 목적에 해당된 걸로 봅니다. 자, 그래서 뭐 이와 같은 경우 가족하고 사용인의 물건과 관련해서는, 어, 피보험 계약을, 보험 계약을 체결하게 되면, 어, 해당되는 집합보험은 가족이나 사용과 관련해서도 각각 체결한 것으로, 어, 의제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부분 좀 주의하시고, 그 다음에 뭐 집합과 관련해서 집합보험을 가입할 때, 어, 해당되는 이제 집합보험 설정된 물건 범위 안에, 어, 만약에 이제 수시로 교체가 되는 경우가 있는 경우, 뭐 이때는 교체되는 물건도, 어, 사고 발생할 때는, 어, 보험 목적인, 어, 물건으로 현존한 것으로 인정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집합보험과 관련해서는 보험계약자가 뭐 파산 선고를 받거나 또는 보험료 지급을 지체한 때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이런, 이와 같은 게 이제 집합보험이 뭐 타인을 위한 보험의 성격 해당하게 되면, 뭐 이때는 해당되는 타인도, 어, 권리를 포기하지 않는 한, 어, 보험료와 관련해서 보험료를 뭐 지급할 의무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단체보험하고 복합보험인데, 단체보험은, 어, 단체 자체를 보험의 뭐 대상으로 하는 경우. 자, 그래서 단체 구성원의 전부 또는 일부를 뭐 피보험자로 하는, 뭐 그와 같은 이제 보험이, 어, 단체 보험에 해당됩니다. 자, 그래서 뭐 공장을 운영하는 사업주가 있다. 그럼 이제 사업주가 해당되는 이제 공장에, 어, 근무하는 뭐 직원 백 명이 있다. 여기 이제 직원 백 명과 관련해서 뭐 해당되는 이제 업무 활동하면서 입을 뭐 상해 등과 관련해서 보험에 가입한다. 그럼 이때는 뭐 근무직원, 해당되는 근무직원 백 명, 어, 단체를 하나로 묶어서 뭐 보험에 가입하는 경우다. 그러니까 이와 같은 경우가 단체 보험 여기 해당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복합보험은 보험의 성격, 뭐 이게 이제 여러 개 섞여 있는 경우. 그래서 뭐 생, 해당되는 이제 신체와 관련된 상해 보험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손해와 관련된 보험, 뭐 이런 부분이 합쳐지게 되면 뭐 그와 같은 경우가 주로 뭐 복합보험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험의 원리와 관련해서 나와 있습니다. 뭐 보험의 원리는 좀 기본적인 사항만 좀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뭐 위험의 이제 분담, 그리고 위험에 따른 뭐 급부하고 반대급부 균등의 원칙, 그 다음에 대수, 어, 대수의 이제 법칙, 수지상등의 원칙, 뭐 이런 원칙이 어, 보험 등과 관련해서 적용되는, 어, 그와 같은 이제 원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같은 위험에 처한, 어, 여러 경제 주체가 하나의 공동재산을 형성해서, 어, 우연히, 우연히 큰 손해를 입은 구성원에게 이를 보상하는 그와 같은 원리를, 어, 위험의 분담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분담이란 건 위험 자체를, 어, 분산시키는 것, 뭐 이게 이제, 어, 일반적으로 이제 표현할 때 분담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합니다. 자, 그래서 뭐 자동차 운전하는 운전자가, 어, 자동차 이제 사고 발생했을 때 뭐 부담할 위험과 관련해서, 어, 여러 운전자들이 각각 뭐 일정 금액을 각각 착출해서 하나의 이제 사고가 발생했을 때 지급할 수 있는 보험, 보험과 관련된 기금을 조성하고, 사고가 발생하면 기금에서 각각, 어, 지급을 하도록 되어 있죠. 이런 경우에는, 어, 각자 부담하고 있는 뭐 위험과 관련해서 위험을 여러 사람한테 분산시키는 뭐 그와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효과를, 어, 위험의, 어, 분담 또는 분산, 이렇게 이제 표현합니다. 그 다음에 급부하고 반대 급부와 관련해서는 보험에 있어서는 항상, 어, 균등한 원칙이 적용이 됩니다. 자, 그래서 뭐 납입한 보험료가 있으면 그 보험료와, 어, 균등한 입장에서 보험금이 어, 지급이 돼야 된다. 자, 이런 원칙이 어, 급부하고 반대급부의 균등의 원칙입니다. 자, 그래서 보험가입자가 일단 급부, 자, 보험료를 납입을 하고 그 납입한 보험료를 기금으로 해서 마련했다가 어, 사고가 이제 발생하게 되면 어, 기금에서 보험금을 지급합니다. 그럼 이때 이제 지급되면 이분이 어, 반대급부에 해당되는데, 뭐 이와 같은 급부하고 반대급부가 어, 균등, 어, 균등, 균등하게 적용돼야 된다. 뭐 이런 원칙이 급부하고 반대급부 균등의 원칙입니다. 자, 그래서 뭐 보험가입자들이 내는 어, 일정 보험료는 사고가 일어났을 때 어, 지급받는 보험금을 어, 보험금과 관련해서 뭐 사고 발생률에 곱한 값과 같아야 된다. 뭐 이와 같은 원칙이 급부하고 반대급부의 균등의 원칙 또는 뭐 수지상등의 원칙 뭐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 가입한 사람이 납입하는 보험료, 어, 보험료와 관련해서는 뭐 지급될 보험 금액에 대해서 발생할 뭐 사고 발생률을 곱한 거하고 어, 균등성을 갖춰야 된다. 뭐 이런 원칙이 어, 급부하고 반대급부 균등의 원칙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대수의 법칙과 관련해서 나와 있습니다. 어, 대수의 법칙은 일반적으로 어, 보험료 등과 관련해서 이제 정할 때, 뭐 이때 어, 적용되는 어, 그와 같은 이제 하나의 이제 법칙이 뭐 대수의 법칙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사건과 관련해서 뭐 사건이 발생할 뭐 확률과 관련해서 그 확률을 구하고 어, 이와 같은 이제 확률을 근거로 해서 어, 보험료 등과 관련해서 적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원칙을 어, 대수의 법칙이라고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사건 중에서 어, 특정 성질을 가지는 뭐 그와 같은 이제 사건이 어, 발생할 수 있는 개수가 뭐 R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전체 뭐 발생할 수 있는 어, 사건이 만약에 백 개가 있다. 그 백 개 중에서 어, 특정 성질, A 성질을 가지고 있는 사건이 발생할, 어, 한, 발, 발생할 개수가 만약에 세 개다. 자, 그러면 이때 뭐 해당되는 이제 여러 개 사건 중에서 A가 뭐 발생할 확률은 어, 일반적으로 뭐 이렇게 이제 산출이 됩니다. 그럼 이때 이제 이와 같이 산출된, 이와 같은 방식으로 해서 산출한 걸 어, 대수의 법칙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럼 지금 <clears throat> 어, 전체 이제 백 개 중에서 뭐 A가 발생한 개수가 세 개다. 그러면 발생할 확률이 한 삼 퍼센트 정도 된다는 의미죠. 자, 그러면 이제 갑이 뭐 보험, 보험, 피보험자가 사망할 확률과 관련해서 일단 뭐 삼 퍼센트인데, 자, A라는 질병에 의해서, 어, 사망할 확률이 만약에 삼 퍼센트다. 그러면 이때는 뭐 A라는 질병과 관련된, 어, 사망과 관련해서 뭐 보험료를 산정할 때는 뭐 이와 같은 원칙을, 뭐 이와 같은 이제 퍼센트를 고려해서 각각 이제 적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와 같은 이제 원리를, 어, 대수의 법칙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수지 상등의 원칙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수는 수입, 그리고 지는 지출입니다. 자, 그래서 뭐 수입하고 지출이 어, 같은 뭐 상등, 즉 같은 이제 균등한 관계를 이제 유지해야 된다. 뭐 이와 같은 원칙이 어, 수지 상등의 원칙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보험가입자가 되는 보험료 총액하고 그다음 보험회사가 지급하는 보험금액 총액이 원칙은 뭐 같아야 된다. 어, 보험료 총액이 일반적으로 수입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보험회사에서 지급하는 보험금 총액이 어, 지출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보험료, 보험가입자가 낸 보험료 총액하고, 그 다음에 보험회사에서 지급하는 보험료 총액, 어, 일반적으로 이제 원칙은 같아야 된다. 뭐 이게 어, 수직 상등의 원칙입니다. 자, 그래서 보험가입자 수가 납입하는 보험료 총액하고, 그 다음에 보험회사에서 지급하는 보험금 총액, 자, 이게 이제 같아야 된다. 뭐 이와 같은 원칙이 어, 수직 상등의 원칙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득금지의 원칙입니다. 그러니까 이득금지의 원칙은 손해보험에서만 문제가 됩니다. 자, 손해보험에서 <clears throat> 어, 손해보험에 대해서 적용되는 어, 그와 같은 이제 원칙인데, 뭐 손해보험에서 보험을 통해서 <clears throat> 자, 원래는 어떠한 이익도 얻어서는 아니 된다. 이런 원칙이 어, 이득 금지의 원칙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손해보험에서는 어, 손해보험과 관련해서는 어, 보험을 통해서 뭐 어떠한 이득도 얻어서는 아니 된다. 즉 보험계약자 등이 뭐 보험을 통해서 이득을 구해서는 아니 된다. 이런 원칙이 어, 이득금지의 원칙입니다. 자, 그래서 뭐 이거는 일단 손해보험과 관련해서는 실제 발생된 손해 이상 그 손해에 대해서는 보상하지 않는다. 뭐 이게 이득금지의 원칙입니다. 자, 그래서 뭐 자동차 보험에 이제 가입할 때 자기 차량, 자차와 관련해서 손해를 뭐 일천만 원으로 해가지고 만약에 어, 보험에 가입했다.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사고가 나고, 자, 실제, 자, 수리비와 관련해서는 어, 삼백만 원. 자, 이게 이제 실제 수리비입니다. 그럼 이때 실제 수리비가 여기, 어, 발생된 실제 손해금액이고, 어, 지금 한도, 어, 계약할 때 한도는 일천만 원까지입니다. 어, 근데 자동차 사고 발생했다고 해서 바로 뭐 계약에서 정해져 있는 일천만 원 이거 자체를 지급하는 게 아니고 실제 발생된 손해, 즉 실제 수리비 삼백만 원에 대해서만 지급을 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이제 원칙을 이득금지의 원칙, 어, 또, 어, 이득금지의 원칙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그래서 뭐 이득금지의 원칙은 뭐 손해보험에 한해서 <clears throat> 적용되는, 어, 그와 같은 원칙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뭐 이득금지의 원칙 오 번에 나와 있는 것도 같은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앞에 나와 있는 부분, 그 부분 좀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 강의와 관련해서는 여기까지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